감사합니다. 물 한 번만 먹겠습니다. 어, 또 앞쪽에 계신 여러분 눈 맞으셨나요? 어, 괜찮습니다. 몸에 해롭진 않, 않을 거예요. 빨간 옷이 잘 어울려요? 네. 어제랑 또 옷이 좀 다르죠? 어제는 막 뒷주머니에 토끼귀도 달리고 막 목걸이도 막 시계 막 달린 거 하고, 근데 오늘 옷도 참 이쁜 것 같습니다. 네, 크리스마스잖아요. 빨간색. 아, 너무 좋습니다. 어, 그, 이 My Love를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한번 편곡을 해봤는데, 저, 제가, 그러니까 저 안에 있으면 사실 앞이 흰 천이고요. 아무 그림도 안 보여요. 저는 그냥 앞에 흰 천이고 뭔가 왔다 갔다 거리긴 하는데, 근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엄청 이쁘다고 얘기를 듣는 게 맞나요? 아, 저도 제 공연을 좀 눈으로 보고 싶은데 불가능하잖아요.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. 아, 나도 그냥 저기 앉아서 한번 봐보고 싶다. 어떨지 너무 궁금해가지고. 근데 그럴 수 없으니까 그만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또, 또 올라가려고.